지금 갤럭시 넥서스가 있는데 화면을 캡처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볼륨을 증가하고 볼륨 낮추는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볼륨을 줄이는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캡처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설명드리면 전원 버튼과 볼륨을 줄이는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계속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이 찰칵하고 캡처가 되고요. 그냥 한번 눌렀다가 떼면 캡처가 안 되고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동시에 눌러서 가만히 있으면 지금 볼륨 줄이는 버튼이 활성화돼서 그런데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캡처가 됩니다. 네, 간단하게 갤럭시 넥서스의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았습니다.